51 페그 B는 최초로 발견된 외계 행성, 즉 태양이 아닌 별 주위를 도는 행성이다. 외계 행성의 발견은 천체 물리학의 새 분야를 열었고 행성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낳았다. 51 페그 B의 발견에 사용된 시선속도법은 행성의 존재와 운동을 모 항성의 운동을 감지하여 추정한다. 시선속도법을 적용하기 가장 단순한 경우는 등속 원운동하는 단 하나의 행성만이 항성 주위를 관찰자를 포함하는 면에서 공전하는 경우이다. 이는 아빠가 아이의 두 손을 잡고 아이를 빙글빙글 아빠 주위로 원을 그리며 돌리는 상황과 비슷하다. 이때 두 사람 각각의 질량 중심은 두 사람 전체의 질량 중심 주위에서 반지름이 일정한 원을 그리며 같은 주기로 돈다. 이때 아빠와 아이 각각의 질량 중심은 두 사람 전체의 질량 중심을 기준으로 서로 반대쪽에 위치하고 아이의 질량 중심이 아빠의 질량 중심보다 두 사람 전체의 질량 중심으로부터 더 멀리 위치한다. 따라서 아이의 질량 중심은 큰 원을 그리며 두 사람 전체의 질량 중심 주위를 돌고 아빠의 질량 중심은 조그만 원을 그리며 두 사람 전체의 질량 중심 주위를 돈다. 항성과 행성도 각각 항성, 행성계의 질량 중심 주위를 같은 주기로 원운동을 하는데 보통 항성이 행성보다 훨씬 무겁기 때문에 항성, 행성계의 질량 중심은 행성의 질량 중심보다 항성의 질량 중심에 훨씬 더 가까워 항성 내부에 있다. 그러므로 행성의 질량 중심은 항성, 행성계의 질량 중심을 중심으로 큰 원을 그리는 반면 항성의 질량 중심은 항성, 행성계의 질량 중심을 중심으로 아주 작은 원을 그린다. 항성과 행성은 회전하는 동안 늘 항성, 행성계의 질량 중심에서 서로 반대편에 위치한다.
그러므로 행성이 관찰자에게 다가오면 항성은 관찰자에게서 멀어지고 행성이 관찰자에게서 멀어지면 항성은 관찰자에게 다가온다. 시선 속도는 대상이 관찰자 쪽으로 다가오거나 멀어지는 속도인데 대상이 관찰자에게 가까워질 때 음수값, 멀어질 때 양수값을 갖는다. 멀리 떨어져서 이 항성 행성계를 관찰하는 관찰자에게 행성은 작고 빛을 내지 않기 때문에 관찰하기 어렵지만 항성은 크고 빛을 내기 때문에 관찰이 더 쉽다. 행성이 항성 주위를 도는 동안 행성이 관찰자에게서 멀어지면 항성의 시선 속도는 음수, 행성이 관찰자에게 다가오면 항성의 시선 속도는 양수가 된다. 모 항성이 행성과 짝을 이루어 항성, 행성계의 중심 주위를 도는 속도는 항성에서 나오는 빛의 스펙트럼의 변화를 일으킨다. 도플러 효과에 의해 항성의 시선 속도가 양수로 절대값이 커질수록 빛의 파장이 길어지고 항성의 시선 속도가 음수로 절대값이 커질수록 빛의 파장이 짧아지기 때문에 행성의 공전 주기에 맞추어 스펙트럼의 파장도 같은 주기로 변한다.